13기 회장님의 김정훈 회장님 맞으시죠?
예, 맞습니다.
예, 오늘 무슨 날이십니까? 오늘 이렇게 야외 가신 것 같은데.
우리가 13기 소상공인 4년
예.
원래 저 회장을 비롯해서 회원님들이 단합이 잘 되고 아주 가족처럼 즐겁게 지내는 13기 회원.
네.
아, 그냥 바다같이 그냥 아, 바다 양쪽 다 바다 보이네 그냥.
또 오고 싶으세요?
아, 와야지.
알겠습니다.
한번 더 오고 싶어.
네네.
가장 중요한 거는 한마음이라는 거하고요.
네. 네.
그다음에 다 같이 상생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런 도움들 뭐 이런 부분들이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
네. 네. 옆에 계신 분 혹시 불륜이세요? 사모님이세요?
아, 불륜이에요.
불륜이에요. 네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네네.
가족 모임처럼 아예 그냥 저희를 이렇게 프리하게 너무 놔주셔서 너무 신도 나요.
네. 또 오자면 또 오겠어요? 안 오겠어요?
아, 저는
어때? 오늘 어때? 재밌어 안 재밌어? 말해봐. 어? 재밌어 안 재밌어요? 재밌어요?
네.
엄청? 또 오고 싶다고?
네.
오, 어떤 게 제일 재밌었어요? 네?
장구 끼는 거.
다른 욕심 없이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만나고 있어요. 서로 사업상도 공유를.
편안해서 잠이 솔솔 와요.
술 드신 거죠? <laughs> 술 드셨죠?
아, 술 안 마셨어요.
사랑해.
아, 저 사모님도 신랑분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
하지만은 해년마다 저희가 연말에면 불우이웃돕기를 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앞으로 더 이제 더 알뜰하게 살림하고 더 좋은 일을 적극적으로 앞장서서 나설 거고요. 13기는 또 김정훈 회장님을 비롯해서 회원들이 또 다 능력 있으신 분들이라 모든 일에 회원이 누가 뭐라 그러면 다 앞장서서 하시는 분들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타 기수들보다 월드 기수는 모범이 되는 기수라고 생각하는데, 이 얘기를 또 하면은 타 기수에서 또 이제 항의가 들어올 것 같은데, 아무튼 본인이 생각할 때는 13기 본인이 생각할 때는 최고입니다. 13기가. 회장님을 비롯해서 회원들 하나하나 다 최고입니다.
점과 가장 퍼펙트한 리더십이 강하다는 점, 그걸 추천합니다.
네.
그러니까 뭐 하나가 되자 하나가 되자 그래가지고 하나였었는데 애까지 식구들이 나와서 이제 세 명이 됐지만 그래도 전체 여러 사람이 있어서 그냥 하나니까. 자, 소상공 13기 우리는
야, 이제 자동으로 나오네.